새참은 언제 주나요? 일해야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따뜻한 개고기 한 사발 드실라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먹었으니 일해야죠.
밥 먹고 하죠.
예. 복수를 하겠다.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1번 상인이 떠났습니다.
예.
1번 부대.
전진 뿌리다. 예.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예.
1번 부대.
예, 대기 중입니다.
1번 부대.
빨리. 전진 뿌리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1번 부대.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최신식 물건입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전진 뿌리다. 어서 빨리. 전진 뿌리다. 전진 뿌리다.
밥 먹고 하죠.
그렇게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1번 부대.
어서 빨리. 어서 빨리. 예, 대기 중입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전진 뿌리다.
2번 부대. 상인이 떠났습니다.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전진 뿌리다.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가자, 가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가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가자, 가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가자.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건설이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가자. 가자. 네, 가자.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밥 먹고 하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가자.
1번 부대.
어서 어서.
1번 부대.
가자. 어서 어서. 어서 어서. 받아라. 받아라. 가자. 가자. 받아라.
최신식 물건입니다.
1번 부대.
가자. 받아라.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네, 대기 중입니다.
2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네, 어서 어서. 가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밥 먹고 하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밥 먹고 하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돼 집결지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적의 공격을 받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모두 집결하라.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내 사람 물건 많다 해.
1번 부대.
나 여기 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백제의 중흥을 위해 빨리 가겠다.
1번 부대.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빨리 가겠다. 꿈을 대지 마라. 꿈을 마라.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백제의 우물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오래 기다렸나? 우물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밥값은 합니다.
백제의 후회하게 될 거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나 여기 있다. 우물대지 마라. 나 여기 우물대지 마라. 빨리 가겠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백제의 중흥을 위해 우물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나 여기 있다. 우물대지 마라. 끝을 내마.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오래 기다렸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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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어서.
나 여기 있다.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가자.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서 어서. 어서 어서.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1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나 여기 있다. 오래 기다렸나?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나 여기 마라. 우물대지 마라. 우물대지 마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가겠다. 우물대지 마라. 잠시 방심했을 뿐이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밥 먹고 하죠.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